안녕하세요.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. 바로 이 허프로 하면 뭐 S 전문가 우리 뭐 시청자분들이 다 알고 계시죠. 이 벤츠가 이 드디어 미쳤나 봅니다. 연말에 구매했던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. 작년 연말에는 사실상 14% 이 할인해 줬습니다. 그러니까 법인 플릿에 대해서, 법인에 대해서. 지금은 연말보다 1% 더 좋은 15% 이 할인을 해주고 있습니다. 제가 아주 코웃음이 납니다. 아니 어떻게 연말보다 더 연초가 좋은지 S클래스 할인이 얼마가 되는지 좀 알아보겠습니다. 이 특별방송입니다.
럭셔리 드라이빙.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. 카카오토.
23년식 보겠습니다. 23년식 마이바흐 S680 4MATIC long body 모델이죠. 이 12기통의 완전한 거합입니다. 3억 7,500인데 카카오토 특별 할인은 7,500만 원 할인입니다. 실구매가는 3억이죠. 20%예요. 그리고 5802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. 한번 충전하면 보통 한 90에서 이 100km는 그냥 전기 모터로 간다. 그러니까 21% 이 할인이 되겠습니다. 24년 S클래스 이 프로모션입니다. 이 공지 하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3월 22일입니다. 3월 30일까지의 출고분까지만 해당되는 프로모션이라는 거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S450D 이 디젤 모델은 이 별도 문의 주시고 얼마 안 됩니다. 디젤 모델 할인이요. 그리고 S450 가솔린 4MATIC long body 모델이죠. 1억 8,200만 원입니다. 일반이 구매를 하시면 1,450, 그리고 법인이 하시면 2,400만 원, 그리고 실구매가가 1억 5,800만 원인데 법인이 사면 이 디젤보다도 훨씬 더 쌉니다. 13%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S500입니다. 완전 구매 시점입니다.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2억 370만 원이죠. 일반인 개인이 뭐 개인 사업자 사시면 2천만 원이고요. 그리고 법인이 구매를 하시면 3,050만 원입니다. 실구매가는 1억 7,320만 원, 15%. 연말보다도 조건이 좋습니다. 단 여기서 우리 시청자분들이 아셔야 될 게 지금 S500 같은 경우는 이 할인되는 15% 할인되는 게 검정의 검정 시트밖에 없습니다. H 딜러사에 지금 검정의 브라운이 있는데 그 색상은 11%에서 13%까지입니다.
브라운 색상은 15%가 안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제가 아까 마이바흐 S680 4MATIC 말씀했죠. 그 모델도 블랙에 블랙 시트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S450하고 이 S500은 잘 들으셔야 돼요. 4월 달에 이 법인 fleet이 없어진다는 지금 얘기가 돌고 있습니다. 그러면 법인 fleet이 없어지면 진짜 이거 꽝이죠. 꽝. 뭐 2천만 원, 1,000만 원 이상이 되니까 법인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구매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리고 S580입니다. 2050 맞춰놨는데 이것도 case by case인데 이 S580 모델은 4월에 이 법인 fleet이 풀릴 것이라는 또 예상이 있습니다. 그래서 S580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약만 해놓으시고 이 4월 프로모션을 보시고 이 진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S580은 지금 구매 시점이 아니다. 그러니까 4월 달을 보자. 4월 달에 좀 풀릴 거다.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마이바흐 S580이죠. 580은 24년식이에요. 이거 3천만 원이고 680은 2,690만 원인데 사실상 지금 23년식이나 24년식이나 변한 게 없는데 7,500만 원 할인받고 23년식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. S클래스는 아무래도 이 덩치가 금액이 크다 보니까 이 리스 실행이 상당히 많습니다. 이 녹색 번호판이죠. 이제 부의 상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허프로가 말씀드리는데 리스는 저희가 보증금을 많이 넣으시면 무늬만 리스 1%대 금리도 있습니다. 금리는 상당히 허프로가 저가로 해드릴 테니까 지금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카카오토 전화번호 쫙 나가고 있죠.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. 한시적 판매인 점 분명히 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